야니빰디. 오늘의 요리는 뭡니까?
갈릭 버터 새우인데 버섯을 한번 넣어보려고요.
예. 자르고 밑간한 소금 새우.
소금하고 후추.
소금하고 후추 새우.
일단 양파하고 마늘 먼저 넣어서 볶어.
으흠. 와. 그렇게 많이?
응? 어. 갈릭 버터 새우인데.
네 개. 그렇지. 와, 냄새 대박.
응. 조금 한 이 분 볶고 난 다음에 버섯을 넣어줄 거예요.
보섯은 뭔데, 보섯.
버섯. 어느 정도 다 익고 나면 새우를 투하합니다.
음. 왜?
그리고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 새우가 익을 때까지. 그리고 맛을 내는데 하이라이트는 액젓.
액젓.
근데 우리는 지금 양이 많아가지고 한 두 숟갈 넣어야겠다. 그리고 이거를 끓여줄 거예요, 옆에.
오, 오.
됐다. 끓일 겁니다.
특이하네요. 네.
이제 끓고 나서 이제 섞어줄 거예요.
음흠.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버터를 넣어줄 겁니다. 근데 한 이 정도 넣어줘야겠지?
오이씨, 식물성 버터를 <laughs> 한그득.
음. 넣어줍니다. 녹일 거예요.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음.
와우.
계란 많이 익었나 보네.
너무 맛있다.
하와이 생각나?
음, 음. 백 번 해주세요.
새송이 버섯 꼭 넣고.
새송이 버섯 진짜 대박. 오늘 Pharmacist Appreciation Day라고 병원에서 이렇게 바스켓을 준비해 줬는데요. 편지랑 그다음에 저희 맨날 써야 되는 샤피, <laughs> 이 샐러드 도시락통, 포크랑, 아, 이거 너무 좋다. 어, two, two year warranty까지 있는. <laughs> 그리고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제가 지금 요새 병원에서는 머리 맨날 묶고 다녀야 돼가지고 집게핀 진짜 많이 쓰거든요. 지금도 하고 있는데 와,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건강한 거 좋아한다고, 건강한 걸까요? 그렇지만 <laughs> 맛있는 거. 그 다음에 칠리, 아, 스리라차 아몬드. 오.
<gasps> 그리고 candle까지. 오, really? 오, <gasps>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존맛탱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십오 분 해 놔둘 거야.
십오 분 삼백 밀리리터 warm water에
어, dry yeast랑 그다음에 one teaspoon of sugar. 놔또 십오 분 놔두면 이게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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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올 거거든.
피자 밀가루를 사백오십.
오, 됐어. 사백오십일.
오, good. 불고기 고구마 피자 하는데 고구마 무스가 빠지면 안 되겠쥬?
한 시간 반 후에 따뜻한 곳에서 한 시간 반 후에 도웁니다.
어, 응. 오, 오, 이제 진짜 더워.
음, 막 돌리고 싶은데 그거는 초보자 못하니까.
그래서 바닥에 떨어진다고.
음, 맞아. 한 거라고 해. 응. 응, 됐어.
음. 아, 맛있어 보인다.
이 고기는 그냥 ground beef랑 설탕, 간장 이 대 일 비율.
이 대일 비율.
음. 그럼 이거 말고 저 판 찍어라. 어차피 한 판 더 있으니까.
그럼 판대가 자꾸 고구마 좀 더 해야지, 많이 해야지, 더.
고구마 언제 깔라고? 음.
Many many.
살짝씩 하라며.
Many many. 더 many many. 닭고기 같지만 모짜렐라. 그렇지, 그렇지.
오.
Wow, juicy하다.
어.
오, 맛있겠다.
오!
오, crunch, crunch.
Crust.
나는 이런 crust 가 좋아.
맛있어. 그때 맛있었어.
이거 다 담아?
오. 텍사스에 다시 겨울이 왔습니다. 앞 유리가 깡깡 얼었어요.
Sure.
저희는 오늘 이 black tea를 먹어볼 건데요. 웬 tea냐고요? 에, 시- 그 카페에서 남편이가 <laughs> 향 맡아본다고 여기를 뜯어가지고 <laughs> 하나를 샀어요. 지금 이게 이십사 불이나 합니다. 제 손바닥만한 게요. 그래서 맛이라도 보려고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대야 같은 <laughs> 엄청 커 보이네.
아, 좋다.
오, 맛있네.
어, 되게 맛있는데? 음.
이십삼 불짜리인데 안 맛있으면 안 돼. <laughs> 맛있다 근데.
음.
음. 우연히 가져온 행복입니다. 맛있습니다. 오늘은 좀 특이한 어, 라떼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올레가토라고 들어보셨나요? 요즘 이탈리아 스타벅스에서 올리브 라떼가 유행한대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oy 라떼를 쓸게요, 오늘. 아, 먼저 soy 라떼를 먹는 양만큼 우유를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올리브유는 한 스푼. 한 스푼 해서 돌려줄게요. Frosted soy 우유를 하여튼 커피를 내려보겠습니다. 와, 오늘도 십칠 도입니다. 십칠 도면은 영하 한 사 도 되려나? 너무 춥습니다. 손이 얼 것 같아요. 제가 만든 올레아토 한번 마셔볼게요. 음, 올리브 맛이 많이 안 나는데? 오, 맛있어요. 저는 아, sugar free 바닐라 시럽을 또 좀 넣었거든요. 그래서 좀 달달하니 좀 더 고소한 맛이 더 풍성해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이것은 관장 라떼로 유명하기 때문에 오늘 화장실을 잘 갈 수 있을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면 안 잡아먹지.